강준치 낚시를 하러 왔다가 저번에 배스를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도 그럴 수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. 아, 포인트가 큰일 났네. 어, 여기 누가, 아하, 아, 이상하게 파리가 이렇게 많네 여기는. 희한하다. 어디 가볼까? 지금 낚시하신 분들이 좀 꽤 있어요. 어, 벌도 있고 꿀벌 여기 다 모였네. 자, 일단은 자리를 저쪽으로, 포인트가 낚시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걸어서 저쪽으로 좀 옮겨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딱 몇 자리 안 남았네. 아, 준비하고 계시네. 아, 제발 이쪽에서 하면 될 것도 같은데. 자, 첫 캐스팅. 사용한 루어는 원업쉐드 웨이트 사 인치입니다. 지금 산란철이기 때문에 아마 배스 잡기가 너무 힘들죠.
준치가 또 강준치 걸었습니다. 강준치 같은데? 어, 강준치. 아. 자, 조심조심. 강준치 한 마리 올라옵니다. 한강 강준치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자, 한 육자 됩니다. 육자. 천천히. 자, 다치지 않게. 칠자 될 수도 있고, 육자, 육자. 자, 아, 아, 강준치도 손맛이 좋아요, 생각보다. 자, 어우, 제대로 박혔네. 들어 올리겠습니다. 으아! 와, 우와, 손목 나간다. 와, 우와, 내 손목. 자, 칠자. 자, 칠자 강준치입니다. 냄새 나니까 <laughs> 일단. 아우, 내 손목. 와.
아, 릴링 할 때는 힘을 안 쓰더니 잡고 나니까 얘가 미친듯이 힘을 쓰네. 큰일 날 뻔했네. 라인은 쓸리진 않았고. 저쪽에 있는 건가? 이쪽에? 어우, 강준치. 우와, 와, 뭐야 이거. 엄청 세다. 어우, 어우, 낚싯대 부러지겠다 이놈아. 와, 왜 이렇게 힘을 써? 어우, 완전히 박았네. 아, 와, 와, 씨, 참치 걸렸어? 와, 아우, 내 낚싯대 고장나겠네. 어, 쓸린다, 쓸린다. 아, 등에 걸렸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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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등에 거니까, 아, 난 팔자 되는 줄 알았어. 와, 아, 내 낚싯대. <laughs> 아, 아, 이 낚싯대 부러지겠어. 어우. 아, 힘세 보세요. 이거 이십사 년형 아드레나 엠대인데, 일육일 엠대인데, 아, 등에 걸려가지고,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
아. 아. 자, 강준치 오늘 두 마리째. 아, 이 낚싯대 부러지겠네. 자, 제가 강제 제압을 해야 되겠습니다. 제 낚싯대 보호를 위해서. 아. 아. 자, 강준치 육자 등에 걸려버렸어요. 아프겠다. 미안해. 입 벌려봐. 그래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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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알았어 알았어. 입 열어봐. 그렇지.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. 근데 이렇게 걸렸냐? 아 참, 깊이도 박혔네. 아프겠다. 오우씨, 야야야. 음. 됐어 됐어. 자, 포인트 지금 서부 이촌동인데 동부 이촌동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 삼십 분 걸어야 되는데.